이번 올림픽 보셨나요? 네, 봤어요. 저 처음으로 봤거든요. 보고 너무 당황스러운 것도 많이 있었어요.
그 중국 체육대회 말씀하신 거죠? 동계올림픽보다는 그 약간 동네올림픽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티비 원래 안 보니까 그냥 뉴스 같은 거로 봤어요.
동계올림픽이 끊임없이 논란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이거.
하, 아이고야. 이게 뭡니까 도대체.
아,
아, 그렇지. 부상 입었잖아요. 나도 이게 참 안타깝게 봤습니다. 참.
그때 부상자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때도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선수들도 똑같거든요.
이게 레전드였는데 한 이십 초 뒤에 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충격받았어요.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아니, 안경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 어떻게 이런 판정을 내릴 수가 있어요?
이 사 년 동안 열심히 노력하고 연습도 하고 해서 왔는데 이런 거 있나? 너무 불쌍해요.
왜지? 내가 잘못 봤나? 어, 저만 이게 규칙을 몰라서 그런가? 근데 처음에 저는 아, 너무 우승한 것 같고 아, 예, 한국이다 뭐 했었는데 그때 뭐 실격 있다고?
와, 이런 식으로 경기할 거면은 아예 시작하기 앞서서 그냥 중국 선수한테 금메달 걸고 시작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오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봐도 이게 오심입니다.
너무 심장이 깨진 것 같고, 왜냐하면 이 대회를 나오기 위해서 사 년 동안 이 많은 시간, 많은 연습 기간을 투자해가지고 엄청 많이 연습했었는데 그 연습 기간에서도 뭐 다칠 수도 있고 몸이 아플 수도 있고 밥도 먹지도 못하면서도 연습할 수도 있고.
사 년 동안 땀, 눈물, 피 막 흘면서 훈련하고 올림픽을 위해서 진짜 엄청난 기대 가지면서 거기 가는데 이런 이유를 인해서 이제 실격 당하는 거잖아요. 이게 겁나 어이없어요. 어, 가슴에서 태극기도 걸고 있고 어떻게 그거 보상할 거예요.
어, 맞아요.
하리 씨도 선수 출신이시잖아요.
어, 지금도 그런 생각이 나와요. 열심히 했던 것이 좋은 경험이니까 잘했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젯밤도 어, 오늘 이런 제목으로 톡 한다고 하니까 많이 생각해봤는데 그런 시합 생각이 나왔어요. 하, 어떡하지? 잘 못 잤는데 이렇게 하고. 네.
네, 이게 잘 봤습니다. 음, 이게 스모인 거죠? 와, 진짜 이게 쇼트트랙이었는데, 아, 이것도, 음, 네, 쇼트트랙의 역사 새롭게 썼네요. 아, 와우, 박수. 통전한 올림픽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이거 유명하죠.
맞아요, 맞아요. 그거 봤어요. 맞아요. 그때 저 티비 보면서 아, 중국이 이제 실격이다 혼자 이렇게 했었거든. 분명히 아, 너는 이제 됐어. 뭐 황대헌이 이제 <laughs> 우승이다. 뭔가 제가 혼자서만 계속 시끄러우면서 너무 우아했었는데 나중에 뭐 노란색 표시 보여주고 뭐 실격이다? 이게 왜 이렇게 하지 모르겠어요.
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왜 한국만 안 돼요? 오, 이상해요.
<laughs> 뭔가 한국에 대해서 불만이 있나? 왜 이렇게 하지? 선수자들은 아예 쫓아내고 싶은 마음? 이제 뭐 오지 말라, 그냥 날아가라, 뭐 이렇게 하고 싶은 거.
이 선수분은 사실 팔 년 동안 그 아이언맨 헬멧 쓰고 있었잖아요. 심지어 평창 때도 쓰고 있었는데 그때는 이 아이오씨인가 그 거지 같은 협회가 아무 말 안 했잖아요. 근데 이제 와서 당연히 규칙, 룰 같은 건 있겠지. 상표, 회사 로고 표시하면 안 된다. 이해가 가는데 근데 이제 와서 다른 나라들 화려한 디자인 가지고 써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왜 거북선이 안 돼요? 그거 말이 안 되잖아요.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마 선수로서 또 황당한 일이겠죠?
이번에는 한국만 아니고 다른 나라도 뭐 이것저것 문제가 있어서 우리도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어, 이해할 수 없어요.
아니, 중국 사람들이 김치 만들 줄 알아요? <laughs> 아니, 김치 만들 줄 아는 순서도 <laughs> 혹시 알아? 저도 솔직히 저도 모르거든요. 저도 지금 배우고 있는 단계인데 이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중국이 뭔가 너무하지 않을까.
원래 중국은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이었나? 한국 제품 불매했잖아요. 근데 이제 와서 어, 김치, 한복 우리 거다. 근데 그거는 니네 문화가 아니야. 아니 왜 남의 문화를 가지고 자랑하는 거야? 이해가 안 가. 문화가 없는 거예요? 땅이 얼마나 큰데 사람들도 오지게 많잖아. 자랑할 말 뭐 문화가 없어? 한국이 이제 전 세계로 잘 나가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부러워해?
오, 세계적으로 누가 봐도 한국 문화인 것 같은데요.
저는 이게 너무나 헷갈려서요. 저만 말고 저 친구들한테 이 영상 보여줬거든요. 너 이거 보면 어떻게 생각하냐? 어, 뭐야, 이거 한국에서 열리는 거야? <laughs> 한국에서 열리는 올림픽인 줄 알고, 아니 이거 중국이다. 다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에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우리도 아는데 방송국에서 많이 봤는데 <laughs> 이런 거 보고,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도 아 중국인 너무 뻔뻔하네 <laughs> 이런 거 하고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요. 그때 너무 짜증나고 뭔가 너무한 것 같고.
아닌데 뭐 괜찮아 해봐 그런 마음? 어, 웃기다.
아니 겁나 어이없잖아요. 거기 한복을 입고 김치를 처먹는 영상을 전 세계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엄청난 오해가 될 수가 있어요. 아니 남의 문화를 뺏겨서 장난치지 맙시다.